거북목 교정운동인 친턱 운동을 할 때에는 목을 뒤로만 해서는 안됩니다. 올바른 친턱 동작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튜브입니다. 거북목이 심하면 보는 것처럼 뼈가 튀어나올 수도 있고 목이 너무 앞으로 나와서 미관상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북목 교정운동인 모두가 알고 있는 chin-tuck 운동을 제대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친턱 운동을 하면서 목을 뒤로만 빼려고 하는데요. 보는 것처럼 목이 앞으로 많이 나와 있는 사람들은 목을 뒤로 빼려고 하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거북목 자세에서 목을 뒤로만 빼려고 한다면 해부학적으로도 좋지 않을 수 있는데요. 등이 굽어진 상태에서 목을 뒤로만 빼려고 한다면 척추와 척추 사이에 압박이 가해져서 통증이 더욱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친턱 운동을 할 때에는 목을 뒤로만 빼는 것이 아니라 등을 펴면서 목을 살짝 위로 올리는 느낌이 나야 합니다. 그래서 키가 커지는 느낌을 받으며 뒷목이 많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척추와 척추 사이가 늘어나는 견인 효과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견인 효과로 척추와 척추 사이의 압박력이 줄어듭니다. 등을 펴고 목을 위쪽 방향, 뒤쪽 방향으로 같이 당겨줘야 합니다. 처음에는 잘 안되기 때문에 벽에서 하는 방법도 좋은데요. 익숙해지면 벽에서 할 필요 없이 키가 커지게 등과 목을 뒤로 당기면서 하시면 됩니다. 또한 익숙해진다면 이전에 올린 거북목, 굽은등, 교정 바이블의 네 번째 운동, 경추 신전 턱 당기기 운동 시에 힘들게 벽까지 갈 필요 없이 일어나서 바로 턱 당기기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을 펴고 목을 위쪽 그리고 뒤쪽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질문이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